안녕하세요, 칼로입니다. 이번 판에 사용할 룬과 아이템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파이크라서 가장 오기가 능숙해요. 그래서 일부러 이쪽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아랫바위게 싸움은 당연히 피할 거고요. 역갱 봐주는 식으로 해볼게요. 파이크 보였죠? 아, 렉 걸려. 아니, 파이크가 여기서 왜 나와? 미아 쳐줘야지. 라인이 안 예쁜데? 이거 밀어줄게. 이거 불편하잖아 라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겠다 이거. 템 사왔지? 안 사왔네? 살 수도 있겠다.
적 더블 킬.
잡았죠? 이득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왜 미아를 안 쳐? 우리 팀이? 미아를 안 치니까 다 당하지. 전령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한번 밀 거란 말이지. Bottom 차이가 좀 나네요. 잠시만 잠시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상대 파이크가 안 와줘서 이득인데?
당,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뭐 어디 가네? 선생님. 아니 선생님. 알았어. 우리끼리 해볼게. 어, 이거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 줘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못하면? 아, 혼자야. 잠시만 잠시만.
아군이 드래곤을 빼앗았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탈진 여기. 네. 정글 먹는 거 따라올 수도 있는데 여기 있다. 그러면 나 어차피 체력 없고 궁 없으니까 이거 밀어줍시다. 오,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안 까불게. 탈진 없잖아. 미안.
당신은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
한번 죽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잠시만, 큰일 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고 시작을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음, 불 턴 많이 쓰셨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한번 죽어줘야지. 그래? 이거 바론까지 바로 갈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근데 얘는 원딜이라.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힘들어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삐졌었다고? 정신 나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안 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앞비전 하신 이유가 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나가는데.
적 더블 킬.
아하, 이게 원딜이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풀 빠졌고 십사 분 이십 초, 십육 초, 십육 분 오십 초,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십구 초. 아, 나랑 이게 깨져야겠는데? 억제기? 음, 죽었다. 궁극기 있어도 버텨주고는 있는데. 오, 나이스. 많이 버텼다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아야겠는데?
마무리.
이거 유성으로 얘네 이렇게 해놓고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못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안 보여서 바에게 줘야 되고. 어뢰 걸려. 또 핑 떨어진다. 방송만 키면 이래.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딜 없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메 오메. 줘야 될 것 같은데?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도 쓰시네. 내가 좀 못했다. 점멸 썼는데 못 잡아서 많이 손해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자야씨가 한 건 하셨네. 오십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씨 피 좀 빼놓고. 이즈가 문제야. 이즈가. 이즈가 아파. 리치도 길고. 저 자야 죽었다. 어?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코리크 한번 잡으셨고 라인 밀리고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냐가 있을 거란 말이지. 텔로 타고 올 거고. 우리 원딜이 없거든 생각해보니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리신 부활했거든. 아, 잘못 눌렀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왜 눌렀어. 아, 방어 잘했어야 되는데. 이러면 또 사고야. 아니, 교환일 수도 있어 어쩌면. 쟤 원딜 없어서 좀 느리긴 해. 잭스도 없고. 아니 물론 코르키가 있긴 한데. 걔 궁 없긴 해. 좋았다. 빵. 잡겠는데? 저만까지? 아! 아! 뭐야 이 어그로 핑퐁. 솔랭에서 볼 수 없는 수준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역시 파이크네. 와, 방금 뭐냐고.
학살 중입니다.
이거 파이크 궁 날라온디. 으악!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합류를 하면 안 돼요.
적 triple kill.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quadra kill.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어, 잘하신다.
적이 당했습니다.
지지. 아, 내가 한번 잘해줬어야 되는데 마지막에 내가 못했어 친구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내가 좀 못했어요. 아쉽게도 게임을 졌네요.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좀 내가 잘해줬으면 이겼을 듯? 아까 잘못 눌렀어. 궁극기 쓰고 나서 바로 궁으로 씹었어야 되는데 더블유를 잘못 눌러가지고 죽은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라인 클리어에 좀 더 집중했으면 좋았을 것 같고, 텔포를 유성으로 빨리 안 바꿔가지고 유성을 못 쓰고 죽은 거, 그게 좀 아쉽네요.